얼마 전에 꾼 악몽 두 가지에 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꾼 악몽은 어두운 밤에 제가 집으로 돌아가는 꿈이었습니다. 저희 집은 아파트인데 아파트 입구부터 집까지 쭉 직진해서 가야 합니다. 그리고 가는 길엔 가로등이 없고 주차장과 경비실만 있었죠. 저는 아파트 입구에서 쭉 걸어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경비실에 불이 켜져 있고 맞은편 주차장 쪽에 웬 사람의 그림자가 슬쩍 보였습니다. 전 이 시간에 누가 저기 서 있지? 라는 생각에 경비실 쪽을 흘낏 살폈지만 경비 아저씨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주차장을 지나가면서 직접 사람이 서 있는 쪽을 바라봤습니다. 그곳에는 허리가 굽은 할아버지 한 분이 지팡이를 짚고 저를 쳐다보고 계셨습니다. 그러다가 문득 저와 할아버지의 눈이 마주쳤습니다. 할아버진 저를 알아보신 건지 씩 웃으시더군요. 그래서 저는 저도 모르게 눈인사를 하면서 살짝 웃었습니다. 그런데 그 순간 할아버지가 저를 향해서 달려오시는 겁니다. 전 너무 놀라서 그대로 뛰어서 아파트 안으로 들어서 계단으로 달려가기 시작했습니다. 꿈속이었지만 엘리베이터를 기다렸다간 잡혀서 죽겠다는 느낌이 너무 생생해서 그대로 뛰어 올라간 것이었죠. 하지만 할아버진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빠르셨고 곧 잡힐 것만 같았습니다. 그리고 뒤에서 할아버지의 손이 제 목덜미를 붙잡는 순간 저는 잠에서 깼습니다. 하지만 꿈에서 깨어나서도 한동안 목덜미에는 할아버지의 우악스러운 손이 잡아챈 느낌이 생생하게 느껴졌습니다. 두 번째 악몽 역시 아파트에 관한 꿈이었습니다. 원인 불명의 바이러스가 퍼져서 사람들이 바이러스의 원인을 찾아내겠다면서 뛰어다니고 있었죠. 저희 집은 아파트의 최상층이기 때문에 전 옥상으로 올라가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어디선가 흰색의 방호복을 입은 사람이 저에게 다가오더니 바이러스 예방주사를 맞아야 한다는 겁니다. 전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에 나중에 맞겠다고 대답했죠. 꿈이라곤 해도 병원이나 보건소가 아니라 아파트 옥상까지 찾아와서 굳이 주사를 놓으려는 게 이상했거든요.
그런데 그 사람은 갑자기 제 목덜미를 붙잡더니 그대로 제 뒷목에다가 주삿바늘을 꽂았습니다. 그리고 저는 그 순간 잠에서 깨어났죠. 꿈에서 깨어났지만 여전히 뒷목과 척추에는 찌릿거리는 느낌이 생생했습니다. 진짜 누군가가 뒷목에다가 뭔가 찌른 게 아닌가 싶을 정도였죠. 그런데 가장 이상한 건 제가 일어났을 때 저의 모습이었습니다. 꿈속에서 그 사람이 저를 붙잡고 주삿바늘을 꽂으려고 하는 모습을 제가 그대로 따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.